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투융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이 로블록스에서 새로운 아이템이 또 추가됐는데요. 바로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이 게임에 들어오시면 할 수 있습니다. The Roblox Learn Experience라는 게임인데요. 여기에서 이제 실버 블록이라는 아이템을 얻어볼 건데 지금 제가 가는 곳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바로 이동하시죠. 저기 free bonus item이라고 적힌 곳으로 이렇게 길이 생길 때마다 따라가면 됩니다. 오씨, 방금 거 떨어질 뻔했네요. 자, 이제 이렇게 따라가 줍니다. 방금도 떨어질 뻔했고요. 아, 이게 블록이 빨리 사라지다 보니까 이게 빨리빨리 생길 때마다 가주지 않으면은 방금 전이랑 똑같이 이제 막 떨어질 가능성이 엄청 커져서 일단 지붕까지 놨습니다. 여기 계속 여기 free bonus item 이렇게 적힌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. 길 생성될 때까지 기다릴게요. 그죠? 오, 씨. 오, 오, 안 돼! 아, 이런. 아, 이게 막 블록이 돌아가고 이렇게 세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는 게 힘듭니다. 그래서 발판 잘 보시고 이렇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요? 이 파란색에 안 닿게? 어, 뭐야? 아, 처음에 일로 가야 되나? 어? 오케이. 바로 가지고 여기서 타이밍 보고 있다가 얍! 판정이 진짜 어렵네요. 와씨, 겁나 빠른데 이거? 잠깐만, 여기에서 지금! 오케이. 지나갔을 때 지금! 오케이. 이거 올라오는 거 조심해 주시고 바로 갑니다. 밟아주고. 기껏 왔는데. 아, 아, 으, 오케이. 으, 와! 아, 다시, 다시.
네, 무사히 왔고요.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. 이거 지나가면은 갈게요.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 빨간 상자, 오, 방금 거 운이 좋았습니다. 오, 나이스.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여기가, 아, 약간 쉬어가는 곳 이런 건가? 오케이. 뭐야, 이게 안 되네? 아, 기껏 쇼트컷 발견해가지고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아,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여기 넘어서 오겠습니다. 기다려주시죠. 다시 중간까지 왔고요. 바로 갑니다. 오케이, 됐고요. 짚라인을 타시면 됩니다. 오케이. 혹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완벽하게 내릴 때까지 조심해 주시고. 지금 바로 가는 거야. 오! 오케이. 안 닿게 조심히 뒤에 오는 거 보고, 오케이, 다시 떨어지고. 아이고, 역시 로블록스 서버가 이상하니까 이게 막 끊겨 보입니다. 판정도 조금 어렵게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바로 끝까지. 오케이. 여기 꼭대기까지 왔고요. 네, 다시 여기 또 free bonus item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.
여기 발판 보인다고 중간에 막 떨어지지 말고 이 발판 생기는 거 끝까지 밟고 그냥 여기서 뚝 떨어지시면, 여기 있던 로블록스 마크가 사라지면서 이 가운데 있는 블럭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게 가까이 가서 이제 상호작용을 하면 실버 블록 아이템을 이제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얻는 거에 성공했고요. 오랜만에 찍는 거 좀 그렇긴 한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